육 학년 이 학기 분수의 나눗셈 아시겠죠? 육 학년 이 학기 처음 나오는 분수의 나눗셈. 분수 나눗셈 다 할 수 있죠, 여러분은. 뭐 오분의 이 나누기 삼분의 일 이런 거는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라. 그래서 거꾸로 써라. 이렇게 해서 이 방법은 알고 있어요. 이거를 알면 이 문제 풀 수 있어야 되는데 이 문제를 풀 수 없습니다. 이 계산을 할 수 있어도. 그래서 이 두 문제를 제가 하나씩 올리긴 했는데 다시 한번 두 문제를 비교해서 빨리 간단하게 생각하면서 풀 수 있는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이 두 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지영이는 가지고 있는 밀가루의 삼분의 일을 빵을 만드는 데 사용하고 나머지 삼분의 일입니다. 나머지는 삼분의 일을 사용했기 때문에 삼분의 이 사용, 나머지 삼분의 일에 오분의 이로 과자를 만들고, 그죠? 과자를 만들고 요만큼 남았다. 만들고 남았으니까 오분의 이 중에 오분의 삼이 남은 겁니다. 근데 이 남은 밀가루가 일과 이분의 일, 즉 이분의 삼 킬로그램이라는 거죠. 요거만 쓸 수 있으면 돼요. 요 문장에서 이걸 읽고 다시 지영이는 가지고 있는 밀가루의 삼분의 일을 빵을 만드는 데 사용하고 나머지 삼분의 일인 거죠. 나머지의 오분의 일로 과자를 만들었기 때문에 남은 건 오분의 삼입니다. 근데 그 남은 게 이분의 삼 킬로그램이래요. 끝. 그러고 나면은 오분의 일에 해당하는 게 이분의 삼 킬로그램입니다. 그러면 전체는 뭐겠어요? 일. 그죠? 전체는 일입니다. 일은 오분의 오고 오분의 일의 몇 배? 다섯 배에 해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의 삼 킬로그램 곱하기 오를 하게 되면 얘는 얼마가 됩니까? 이분의 오, 삼, 십오 킬로그램. 칠과 이분의 일 킬로그램이라는 답을 요거 하나만 쓰면 돼요. 요거 쉽게. 이게 다 이제 그 비례적으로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어, 오분의 일이 이분의 삼 킬로그램이면은 일, 오분의 오는 이분의 십오 킬로그램에 해당하는 거죠. 굉장히 빨리 이렇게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혜성이는 가지고 있던 색테이프 구분의 오를 그녀에게 주었어요. 준 거는 사용한 거랑 똑같아요. 그때 남은 테이프는 구분의 사가 남았겠죠. 항상 전체는 일이에요. 구분의 사가 남았고 그 남은 거 중에 칠분의 육을 사용했고 남았어요. 또 이와 칠분의 이 미터. 그러니까 칠분의 육을 사용했기 때문에 남은 것 중에 또 남은 게 칠분의 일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에 해당하는 게 얼마야? 칠분의 십육 미터예요. 그러면, 어, 남은 게 지금 칠, 구, 육십삼분의 사에 해당하는 게 칠분의 십육 미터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는 전체, 전체는 항상 일로 봅니다. 분수에서. 그렇기 때문에 일을 만들려면 육십사분의 사를 일을 만들려면 우린 여기다 사분의 육십삼을 곱해야 돼요. 그래야 이게 일이 되죠. 그런데 여기 육십삼분의 사에 해당하는 길이가 칠분의 십육 미터이기 때문에 그거에 사분의 육십삼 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칠, 일은 칠, 칠, 어, 어, 칠, 구, 육십삼 맞나요? 그 다음에 사, 사, 일은 사. 그래서 사, 구, 전체는 삼십육 미터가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전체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근우에게 준 색 테이프니까 근우는 전체 삼십육 미터에 몇 분의 몇? 구분의 오를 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 일은 구, 구, 사, 삼십육에서 근우가 가져간 것은 이십 미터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 이 두 문제를 여러분이 계속 연습을 하세요. 이해가 될 때까지. 그냥 다음 문제로 넘어가고, 넘어가고 많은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마시고 이 문제 속에 들어있는 이 내용들을 이해한 다음에 넘어가야 한 문제라도 정확히 반복해서 이해될 때까지 풀고 그래야 그 다음 많은 문제를 아주 쉽게 빨리 풀 수 있습니다.